해가지고 이렇게 딱 빼가지고 달아요. 달아.
진짜 먹는 거 맞아?
꿀풀. 꿀풀.
꿀풀?
하고초. 응.
하고초.
네. 생약명이하고 밀원식물이기 때문에 여기 이제 꿀이 있으니까
아, 그래, 벌, 나비, 얘네들이.
좋아하는 보라색으로 꿀풀이에요, 꿀풀.
꿀풀.
정답입니다.
참 잘했어요.
커피를 타먹고 제 쓰레기를 줍기 시작하면서 이런 작은 쓰레기를 관심 있게 보게 됐어요. 눈에 너무 잘 보여.
지금 우리 위치가 어디예요? 여기요?
현재 위치가 어딜까요? 여기 있지. 여기. 있죠. 상원사.
산림욕이란 통풍과 노출이 잘 되는 간편한 옷차림으로 숲속을 거닐면서 맑은 공기와 함께 피톤치드를 마시고 피부를 접촉시켜 심신의 활력을 되찾고 건강을 새롭게 하는 자연 건강법.
고창에는 이런 산림욕장이 몇 개 있어요.
네. 네.
이 안쪽이 꽃무릇 쉼터처럼 엄청 많이 있는데 좋아요. 근데 지금은 꽃무릇 계절이 아니어서.
안녕하세요. 아침부터 예초를 하고 왔더니 배가 엄청 고픕니다.
아, 이쪽에.
네.
안녕하세요. 고창Q 김수열입니다. 오늘 6월 플로깅 행사는요, 요 방장산 자락에 있는 상원사계곡에서 실시하게 됐고요. 이곳은 오래전부터 국민들이 여름 되면은 오셔서 발도 담그고 하는 그런 계곡이었었는데, 지금은 산림욕장이라는, 월곡산림욕장이라는 이름으로 잘 정비가 되어 있습니다. 오늘 좋은 공기 마시면서 쓰레기 줍고요. 또 날씨가 더워지면은 많은 분들이 오셔서 편안하게 쉬었다 갈 수 있는 그런 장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매월아 플로깅 행사 누구라도 고창 국민들 누구라도, 그리고 또 현지에서 관광객들이랑 같이 이야기하시면서 환경 정화 활동 하도록 하겠습니다. 7월에도 관심 부탁드리고요. 시원한 여름 보내시기 바랍니다.
이곳은 고창 상원사 계곡이고요. 오늘 뭐 다람쥐며 계곡 물소리 좋네요.
여기 관리가 잘 되네요.
지금 우리 고창Q 회원들이 먼저 와서 1시간 전부터 이렇게 주웠단 말이야.
그래요?
몰랐구나.
관리 잘하셨네요. <laughs> 여기도 꽃무릇이 있어요?
꽃무릇 필 때 진짜 좋아. 꽃무릇도 엄청나, 그지?
어,
작년이, 재작년이냐, 그게 벌써?
네, 재작년.
와.
여기 쫙 꽃무릇이 있는데
꽃무릇이
네.
너무 좋아.
있어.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
여기 이쪽에
예.
그 MTB 저희 라이딩 할 수 있는 코스도 있잖아.
우리 저, 그 MTB 거기까지 올라가서 알았어.
그냥 모기장을 쳐야 돼요.
잠깐만, 우리 선주 어디 갔어?
자, 계곡이라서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람들이 먹고 이렇게 자꾸 태우고 가요. 태우면 안 되는데 이런 화학 저기가 있어가지고 태우면 안 되는데 시원하고 물도 깨끗해서 사람들이 많이 놀러 오는데 여기 원래는 취사 이런 게 안 되거든요. 근데 이렇게 꼭 뭘 먹고 이렇게 태우고 가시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. 근데 이런 게 태우면서 이 안 좋은 게 이렇게 물로 다 흘러 들어가거든요. 물 그냥 1급수에 사는 가재를 이렇게 바위에서 이렇게 들춰보면 가재가 살고 있거든요. 근데 이런 걸 보존하려면 이런 쓰레기 이렇게 태우고 가시는 거 안 되고 놀러 와서 쓰레기 다 들고 가셔야 되는데 안타까운 삼겹살 맛있게 구워 드시고 이런 거 막 버리고 가시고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 먹던 놀고 와서 먹고 있던 이런 생수병, 아이스크림 봉투, 그다음 이렇게 일회용 물티슈 이런 거 이거 안 썼거든요. 근데 이렇게 버리고 가시니까 좀 저기 보면 막 쓰레기통 있는데 이렇게 꼭 버리고 가시더라고요.
아, 분리수거 하는.
네, 쓰레기통 있으니까 드시고 이제 저기 쓰레기통에 버리면 여기 관리하시는 분들이 다 치워주실 텐데 그게 좀 귀찮아서 그런지 이렇게 버리고 가셔서 마음 좀 안타깝네요. 여기 깨끗한 곳이라 잘 지켜졌으면 좋겠어요.
함께해요 플로깅 고창 큐. 월곡이 산림욕장에 와서 저 쓰레기를 주스니까 산림욕도 하고 공기도 정화되는 느낌이 들고요. 이런 일은 정말 계속해도 계속 계속해도 항상 보람찬 일인 것 같아요. 다음에도 우리 플로깅 함께 해요.
오늘 처음 플로깅 참석했는데요. 보람되고 산림욕에 와서 보니 공기도 너무 좋고 고창에 이런 곳이 있는지를 또 처음 봤어요. 계곡도 너무 좋고 다음에도 계속 참석해서 좋은 일을 하고 했으면 좋겠어요.
함께해요, 플로깅.
함께해요, 플로깅!
플로깅. 고창Q 플로깅 함께해요. 다음은 7월 8일 동호해수욕장. 함께해요.